알고 싶은 거. 안 계시나? 나가셨나? 계시네. 마음이 항상 불편해. 그거는 사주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봅시다. 어차피 뭐 심리 상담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안정적인 느낌이 전혀 들지가 않아요. 삶 자체가 안정적이지가 않다고요? 실제로 그런 거는 이제 아닌데, 34살인데 뭐 직장 없어요? 아닐 것 같은데. 집에서 천하태평 천하 놀 사람이 아니에요. 직장도 있고 내가 볼 때는 상관이 없는데 본인이 그와 관계없이 지금 느끼는 불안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게 내가 볼 때는 삶에 지장이 없어요. 근데 인생 자체는 원래 불안한 거예요. 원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불안정성의 연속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집안에 아버지가 너무 강하시고 엄마가 아버지한테 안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런 어떤 가정 환경, 어려서부터의 느꼈던 그런 것들이 지금 자기한테 지금 작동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불안은요, 진짜 상황이 불안해서 불안한 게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상황이 아주 좋지도 않지만 나쁘지도 않아요. 직장 생활하고 있고 월급 잘 받고 있고, 사실 지금 이때면 이 나이면은 뭐 연애 신나게 하고 그럴 나이인데, 이게 연애도 이게 뭐 새로운 사람하고는 좀 하기가 하고는 싶은데 이게 뭐 연애가 좀 이게 이런 이게 이제 관계가 이렇게 되죠. 어떤 남자를 만나도 이제 자꾸 불안해지죠. 이 자체가. 그러니까 이거는 내 인생 자체가 불안해서 불안을 느끼는 게 아니고 내가 불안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불안한 요소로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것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은 인생 자체를 안정시키려고 하기 때문에 불안해지는 거거든요. 안정하려고 자꾸 노력을 할 필요가 없는데 자꾸 나는 안정을 찾으니까 온통 사방이 불안정한 거죠. 자신의 그 어차피 불안정한 인간의 그 삶을 이제 받아들이는 연습을 좀 해야 돼요. 근데 이제 요 불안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어려서 가정 환경이라든가 어떤 아니면 그 경험 속에서 내가 불안한 상황을 강력하게 한번 체득했던 상황이 있었을 거예요. 이제 그로 인한 어떤 트라우마의 연장선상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본인이 보기에는 본인이 왜 불안한 것 같아? 관이 많으면 <laughs> 불안하다고요?
근데 이 세상에 안 불안한 사람 있어요? 여기서 불안하지 않은 분 손 들어보세요. 나는 인생 자체가 하나도 안 불안하다. 요점은 뭐냐면 불안한 게 문제가 아니고 그 불안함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의 문제가 차이가 있는 거예요. 불안함을 해결하는 방식이 다른 거예요, 사람마다. 불안함을 느껴도 아, 이건 뭐 그냥 별거 아니야. 에이, 뭐 그러다 말겠지. 이러면 이게 더 이상 불안한 게 안 돼요. 근데 불안하기 시작했어. 뭔가 불안해. 이거 뭐 이것도 잘못되는 거 아니야? 저것도 잘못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그 생각에 생각, 꼬리에 꼬리를 이제 물기 시작하면은 불안이 2배, 3배 커지면서 있지도 않은 일을 걱정하면서 나한테 평생 생기지도 않은 일을 고민하면서, 그러면서 불안의 깊이가 커지는 거죠. 제가 말하는 게 맞는 것 같다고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은 어떤 식으로 이게 불안이 올 때 어떤 식의 생각이 들면서 불안한지를 말씀해 주시면 제가 심리 상담을 해드릴게요. 제가 또 무자격 심리 상담사입니다. <laughs> 무자격 지식인이라고나 할까? 매우 주관적이며 매우 비과학적인 잣대를 가지고 설명을 <laughs> 드립니다. 저한테 뭐 과학적인 것을 기대하거나 이런 거는 저는 원치 않습니다. <laughs> 과학적인 거는 이제 저 과학실 가서, 그런 데 가서 이제 알아보셔야 되고, 저는 이제 저 20년 인생에서 얻은 그런 통찰과 관찰, 그것을 통해서 얻어진 어떤 그 경험, 지혜, 이거하고 얘기하기 때문에 전혀 과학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주관적이에요. <laughs> 일하다가 문제가 조금 생기면 불안하고 노후가 갑자기, 아니 지금 34살인데 노후가 걱정할 때는 아니잖아요. 집에 혼자 있으면 너무 불안해요. NLP 한번 해볼까? 아빠가 나를 폭력을 써 때렸다. 엄마는 그걸 방관하셨다. 그렇죠. 엄마하고 아빠 같은 편이니까. 엄마하고 아빠하고 이렇게 사하고 경금하고 만나가지고 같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두 분은 짝짝꿍 잘 맞아요. 국내 최초로 원격 NLP를 한번 해볼까요? 물론 잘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훨씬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은 눈을 감은 상태에서 채팅을 칠 수는, 지금 스마트폰이면 당연히 채팅이 어렵겠죠. 컴퓨터면 채팅이 가능하겠지만, 그래서 일단 눈을 감으시고요. 지금 시작! 눈을 감고 호흡을 이제 크게 한번 해보세요. 들여 마셨다, 후, 내쉬었다. 들여 마셨다가 후, 내쉬었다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제 호흡을 하면서 몸이 이완이 돼요. 이완되고 있는 몸을 이제 느껴야 돼요. 그렇게 느끼면서 마셨다가 후 뱉을 때 내 안에 있는 이렇게 불안한 요소나 뭐 이런 것들이 호흡을 뱉을 때는 좀 나간다는 생각을 하세요. 들어올 때는 맑은 공기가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자, 그냥 가보죠. 어린 시절로 와봅니다. 무슨 생각이 드는지 생각해 보세요. 몇 살이며 대충 어떤 상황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지 그 상황을 자세히 한번 관찰을 해보세요. 관찰을 해보시고 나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만약에 그 상황에 직관하게 된다면은 그때 느꼈던 불안이나 공포가 그대로 느껴질 거예요. 기억해 내보는 겁니다. 1분 동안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눈 떠봅시다. 예, 눈 떠보고 뭐가 생각났어요? 어떤 상황이 있었죠? 별로 좋지 않은 기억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하나만 한번 예를 들어보시죠. 일하지 않는 아버지, 그리고 때렸어요. 소리치고 사기만 당하시고. 예. 그래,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불안의 근본 요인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치유하셔야 돼. 그러니까 그거는 그 문제를 그러니까 그 문제에 다가서서 치유하지 않으면 근본적으로 그게 불안이 없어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성적으로 생각할 때는 그게 마치 뭐 미래가 불안해서 노후가 불안해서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사실 본질은 그게 아니고 우리가 어려서 그러니까 감성이 되게 예민한 시절에 부모로부터 또는 외부로부터 받은 그런 공포, 두려움, 이것이 그 무의식 속에 각인돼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걸 치유를 하셔야 되는데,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그러니까 그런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실적인 문제가 아닌 거예요. 과거의 그 기억, 트라우마에서 비롯됐다라고 생각이 되니까 그거를 치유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도 막 이제, 예, 그 감정이입 되시니까 막 말이 터져 나오시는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방송상으로 뭐 어떻게 해드릴 방법이 없기 때문에 치유할 수 있는 사람은 본인 자신이에요. 근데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마음 그 공부를 하시든지 심리치료를 받으시든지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 평생 갑니다. 예. 결국은 그게 내 남편한테 영향을 미치고 또는 결혼도 못하게 만들고, 또 설령 결혼을 한다 그래도 자식한테 영향을 미치게 돼요. 결국은 인생 자체가 송두리째 불행해지는 거죠. 그 길을 가기를 원치 않으세요. 마음 공부하세요. 마음 공부. 아니면 어디 가서 좀 심리치료도 좀 받아보시고. 근데 그걸로 해결이 안 될 수 있어요. 그건 일시적인 거라서 뭐 횟수 제한해가지고 하는 거니까. 궁극에서는 마음의 병이 났기 때문에 마음을 치유해야 합니다. 근데 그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이에요.